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최근 며칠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바람이 불어오는데요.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의 가격은 약 471원 정도입니다. 지금 며칠 동안 계속해서 매도와 매수에 의해 리플 가격이 460원대 후반에서 470원대 중후반 사이에서 비슷한 횡보가 어떻게 보면 지루하게 반복되고 있는데요. 그만큼 잭슨홀 미팅의 불확실성 때문일 겁니다. 오늘 밤 9시 30분경에 미국 개인 소비 지출이 발표가 되고 그리고 밤 10시 30분경에 잭슨홀 미팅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습니다. 미국 개인 소비 지출과 잭슨홀 미팅 파월 의장 연설은 현재 큰 변동성 없이 움직이고 있는 리플 및 암호화폐 가격이 이를 뚫고 올라갈 것인지에 대한 향후 행보를 결정하는 첫 번째 관문이 될 것 같습니다. 리플과 암호화폐 가격에 영향을 줄 미국 금리 인상 예상 현황 보겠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CME 패치에 의한 9월 금리 인상 예상은 50bp 금리 인상 가능성을 36%, 75bp 금리 인상 가능성을 64%로 보고 있는데요. 불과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상황이 역전이 되었습니다. 오늘 리플 가격의 첫 번째 관문으로서 잭슨홀 미팅과 그리고 개인 소비 지출 발표가 또 어떻게 금리 인상 기대에 변화를 줄지 구독자분들도 함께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잭슨홀 미팅이 중요하긴 하지만 이렇게까지 주목을 받았었나 참 의아하긴 한데요. 이번에는 전과 달리 확실히 이슈화가 되고 있고요. 오늘 밤 공개가 되는 만큼 관망세가 어떻게 변화할지 코인우먼 채널에서 빠르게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 SEC 게리 겐슬러 사임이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실렸습니다. 리플에 대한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현지 시간으로는 25일에 한 기자에 의해 작성된 article입니다. 저희가 리플과 관련해서 게리 겐슬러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있는 만큼 미국 내에서 현재 이런 article이 작성이 되고 또 중간중간 제가 게리 겐슬러 사임 동의한 비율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지만 그 정도로 반감이 심화된 상황입니다. 해당 article과 관련해서 제가 의역해서 짧게 공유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 금융시장이 급락한 과정에서 SEC 게리 겐슬러는 뭔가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심은커녕 관심도 갖지 않는 것 같다. 대신 그는 처음에 시장을 뒤흔들었던 왜곡, 즉 불투명하고 일관성이 없으며 임의적인 정책을 강조하고 있다.
그는 법의 지배가 아니라 변덕에 의한 규제를 적용한다. 그는 헌법상의 견제와 균형을 거부하고 새로운 SEC 환경, 사회 및 거버넌스의 정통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의회를 맹렬히 거부하고 있다. 그는 모든 디지털 자산이 증권이라고 주장함으로써 SEC의 암호화폐와의 전쟁을 무기화한다. 그러나 SEC는 암호화폐에 대한 정책을 개발하지 않았고 의회 역시 SEC에게 그렇게 하도록 지시한 적이 없으며 커미셔너는 단 한 번도 그런 직책에 투표한 적이 없다. SEC 변호사들은 리플을 상대로 한 13억 달러 소송의 중요한 SEC 지도자의 견해에 대한 증거를 제출하라는 법원 명령을 따르기를 거부하면서 의회와 사법부를 동시에 무시한다. 내번 판사는 7월 SEC에게 힌먼 문서 공개를 또다시 명령하면서 SEC가 법에 대한 충실한 충성에서가 아니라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소송 입장을 채택하고 있음을 시사하는 행동과 위선을 보이고 있다고 비난했다. 리플의 디지털 자산 XRP에 대한 SEC의 점점 더 어처구니 없는 주장은 1933년 증권법 또는 대법원의 1946년 하위 판결에 의해 허용된 광범위한 재량에서도 벗어났다. 왜 벗어난 것인지는 제가 8월 22일에 올린 콘텐츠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게리 겐슬러의 SEC는 의회와 법원을 무시하고 투자자와 혁신가를 위험에 빠뜨린다. 게리 겐슬러는 자신과 SEC를 파멸로 이끌고 있다. 따라서 그는 지금 당장 사임해야 한다. 무리한 관할권에 대한 욕심, 그리고 명확하게 확인되지 않았지만 비윤리적으로 의심되는 게리 겐슬러 행보로 대중에게서 그의 직책이 점점 더 신뢰를 잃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하위 테스트가 하위 컴퍼니가 투자자들에게 분양한 오렌지 농장에 대한 사건에서 SEC가 승리하면서 대법원이 증권법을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 제시한 내용인 것처럼 저는 개인적으로 바람이 있는데요. 이번 리플과 SEC 소송이 리플의 승리로 결론이 나면서 하위 테스트를 어떻게 해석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법원의 가이드가 함께 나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 SEC와 같이 하위 테스트의 확대 해석을 통한 악의적인 행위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사법권에 대해서 악의적인 활용이 없도록 소송의 분류에 따라서 소송 시간의 제한이 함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는 어제 SEC가 리플과의 소송에 있어 전문가 증언에 대해서 요청한 내용을 보면 다시 한번 알 수 있는데요.
어제 제임스 필란에 의해서 공유된 내용에 의하면 SEC가 리플과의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에서 리플 측이 제기한 10개의 전문가 증언을 소송에서 배제시키기 위한 90페이지 분량의 자료 제출을 승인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코인게이프는 SEC는 리플 측이 요구한 전문가 증언의 증거 채택을 막기 위해 사력을 다하고 있다. 미국 법원은 보통 민사소송에서 어떠한 모션 신청서에 15페이지 분량 제한을 두고 있지만 SEC가 법원에 제출 승인을 요청한 답변서는 90페이지에 달한다고 부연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시간 끌기에 급급한 행태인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6개월 내에 리플과 SEC 소송에서 리플에게 많은 일들이 다가올 텐데요. 최소한 저는 그것이 굉장한 호재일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대표 기업 코인CPH가 송금업체 OK리미트와 제휴를 통해서 리플의 글로벌 결제망인 리플넷을 활용해 일본에서 필리핀까지 국경을 넘나드는 결제를 촉진하는 ODL 서비스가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최근 보도자료에 따르면 이 파트너십은 리플과 SBI 홀딩스의 자회사인 SBI 리플 아시아를 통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리플의 ODL 서비스는 리플 XRP를 통해서 일본과 필리핀의 법정화폐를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최근 며칠 동안 리플의 ODL 서비스 확장이 눈에 띄게 보이는데요. 어제 아랍에미리트로의 리플 ODL 확장, 태국과 일본의 리플 ODL 서비스 출시, 그리고 필리핀과의 리플 ODL 서비스 등이 현재 소송으로 가격에 반영되기에는 제한이 있지만 리플 XRP의 유동성을 증가시키는 만큼 소송이 끝날 쯤에는 크게 호재로 작용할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Sentiment 데이터에 의하면 crypto 시가총액 상위 자산 중 현재 긍정적인 정서가 가장 큰 자산 중에 하나가 리플 XRP 네트워크라고 나왔는데요. 어제 어떤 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우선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리플이 마치 스테이블 코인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도 리플 투자자 입장에서 리플 가격을 보면 말씀하신 게 참 마음에 와닿는데요. 참 가격적으로 움직임이 너무 없어도 너무 답답한 순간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 가치에 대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는 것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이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참 지지부진한 가격을 보이는 리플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홀드하려고 하는 이유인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어떻게 보면 저를 포함해서 투자자분들에게는 머리와 마음이 참 분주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코인우먼 채널도 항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